오늘 우리들은 이명박 정부의 내곡동 사저부지 매입 의혹 사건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수사팀의 일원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. 각자의 영역에서 나름대로의 고유 업무를 수행하고 있던 특검과 특검보, 검사와 특별수사관, 그리고 각 처의 공무원들이 오로지 하나의 목표를 위하여 모인 것입니다. 국민이 법률로 우리에게 부여한 임무는 이명박 정부의 내곡동 사저부지 매입과 관련된 배임 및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 위반 의혹 사건, 이와 관련하여 수사 과정에서 인지된 관련 사건을 철저하게 수사하라는 것입니다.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진실규명입니다. 특검팀은 한 점의 의혹도 남김없이 명명백백하게 진실을 규명함으로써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얻을 수 있는 수사 결과를 도출해내야 합니다.